의원님의 이름도 이제 그 증언 사이에서 언급이 되면서 주말 사이에도 지난주에 여권 인사들과 좀 설전을 많이 벌이셨어요.
<laughs> 조국 전 장관이죠.
네, 조국 전 장관도
다른 사람들은 얘기 못하죠. 민주당은 뭐 본인들 걸린 게 있으니까 얘기 못하고요. 뭐 저는 결국 조국 전 장관은, 조국 대표는 한마디로 민주당 이중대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결국 전재수 장관이라든지 이런 것을 물타기 하는 용이라고 봅니다. 예.
의원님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뭔가 천정궁에 갔는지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저는 그것이 그 논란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아니겠습니까?
때 거기에는 그 부분은 언급이 되지 않으셨죠.
거기에 대해서
네.
지금 사실은 시선을 돌리려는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 저는 비판할 수밖에 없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실질적으로 저는 뭐 여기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를 하는 것이 또 다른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만들기 때문에 제가 언급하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윤영호 전 통일교 본부장이 천정궁에 온 걸 봤다고 특검에 진술한 의원 명단에 나경원 의원, 정동영 장관 이런 분들 이름이 있었다는 거예요. 다만 천정궁에 방문한 것만 봤지 금품 전달을 본 건 아니다. 이제 이렇게 진술을 했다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저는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할 말이 없습니다.
예.
제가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참 어이가 없다는 말씀 이상 더 이상 드릴 거 없다는 말씀 드립니다. 예.
가기는 가셨어요? 천정궁?
제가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